제팔 장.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과 자기의 궁궐을 이십 년 동안에 건축하기를 마치고 후람이 솔로몬에게 되돌려준 성읍들을 솔로몬이 건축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거기에 거주하게 하니라. 솔로몬이 가서 하맛소바를 쳐서 점령하고 또 광야에서 다드몰을 건축하고 하맛에서 모든 국고성들을 건축하고 또 윗 벳호론과 아랫 벳호론을 건축하되 성벽과 문과 문빗장이 있게 하여 견고한 성읍으로 만들고 또 바알랏과 자기에게 있는 모든 국고성들과 모든 병거성들과 마병의 성들을 건축하고 솔로몬이 또 예루살렘과 레바논과 그가 다스리는 온 땅에 건축하고자 하던 것을 다 건축하니라. 이스라엘이 아닌 헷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에 남아있는 모든 자, 곧 이스라엘 자손이 다 멸하지 않았으므로 그 땅에 남아있는 그들의 자손들을 솔로몬이 역군으로 삼아 오늘에 이르렀으되 오직 이스라엘 자손은 솔로몬이 노예로 삼아 일을 시키지 아니하였으니 그들은 군사와 지휘관의 우두머리들과 그의 병거와 마병의 지휘관들이 됨이라. 솔로몬 왕의 공장을 감독하는 자들이 이백오십 명이라. 그들이 백성을 다스렸더라. 솔로몬이 바로의 딸을 데리고 다윗 성에서부터 그를 위하여 건축한 왕궁에 이르러 이르되
내 아내가 이스라엘 왕 다윗의 왕궁에 살지 못하리니 이는 여호와의 궤가 이른 곳은 다 거룩함이니라.
솔로몬이 낭실 앞에 쌓은 여호와의 제단 위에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되 모세의 명령을 따라 매일의 일과대로 안식일과 초하루와 정한 절기 곧 일 년의 세 절기 무교절과 칠칠절과 초막절에 드렸더라. 솔로몬이 또 그의 아버지 다윗의 규례를 따라 제사장들의 반열을 정하여 섬기게 하고 레위 사람들에게도 그 직분을 맡겨 매일의 일과대로 찬송하며 제사장들 앞에서 수종들게 하며 또 문지기들에게 그 반열을 따라 각 문을 지키게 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 다윗이 전에 이렇게 명령하였음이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국고 일에든지 무슨 일에든지 왕이 명령한 바를 전혀 어기지 아니하였더라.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의 기초를 쌓던 날부터 준공하기까지 모든 것을 완비하였으므로 여호와의 전 공사가 결점 없이 끝나니라.
우리가 오늘날 코비드 나인틴으로 여러 가지 어려운 모습에 처해 있습니다. 모이기 힘든 상황 가운데 신앙적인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고 직장을 잃거나 구직 활동이 녹록치 않아 심리적으로, 재정적으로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코비드 나인틴이나 질병으로 어려움 가운데 있을 수도 있고 학생들은 온라인 수업으로 학업에 어려움을 느끼고 어린 자녀들은 집에만 있어야 하니 답답함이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입에서 감사보다 불평과 불만이 더 나오기 쉬운 시간을 우리는 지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럴 때일수록 더욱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매일의 삶 가운데 부어주시고 있는 축복입니다. 매일매일 부어주시고 채워주시는 축복이기에 오히려 느끼지 못하고 감사하지 못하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보아야 할 때입니다. 우리가 축복을 이야기할 때 성경에서 빠지지 않는 인물이 바로 솔로몬입니다. 하나님이 그에게 주신 복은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을 지혜와 지식, 부와 재물과 영광의 축복이었습니다. 그에게 이러한 복을 주신 이유는 그의 마음의 중심을 보셨기 때문입니다. 다윗과 언약을 맺으신 하나님은 약속대로 다윗의 아들 솔로몬과 함께 하시고 솔로몬의 왕위를 견고하게 하셨습니다. 그의 솔로몬은 회중과 함께 하나님께 번제를 드립니다. 번제는 속죄의 의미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헌신과 감사를 나타냅니다. 하나님은 그러한 솔로몬의 제사를 기뻐하셨고 원하는 복을 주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의 솔로몬은 자신을 위한 부나 재물, 뭐 영광, 복수, 장수를 구한 것이 아니라 백성을 잘 통치할 수 있는 지혜와 지식을 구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자신을 위한 복이 아닌 백성들을 위한 지혜를 구한 솔로몬의 마음을 보시고 지혜와 지식뿐만 아니라 부와 재물과 영광을 더해 주셨습니다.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솔로몬은 하나님이 자신에게 주신 지혜와 부의 복을 제대로 사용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축복받은 자의 책임과 역할이 무엇인지 솔로몬을 통해 함께 살펴보기 원합니다. 오늘 설교의 제목은 복을 누린 자, 복을 나누라입니다. 하나님의 복을 받은 솔로몬이 그 복을 어떻게 사용하고 나누는지 역대하 팔 장을 통해 깊이 묵상하기 원합니다. 첫 번째로 솔로몬은 자신이 받은 부의 복을 백성의 평안을 위해 사용합니다. 하나님의 성전과 자신의 궁전을 짓는 데서 멈추지 않고 백성들을 위한 국고성과 견고한 성읍과 요새들을 건축합니다. 이러한 건축들로 인해 나라를 군사적, 경세, 경제적으로 견고하게 정비함으로 백성들의 평안을 도모합니다.
두 번째로 솔로몬은 자신이 받은 지혜의 복을 바른 인사정책으로 보여줍니다. 이방인을 포용하면서 어, 그들과 거리를 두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정체성을 지키고 이방 문화와 섞이지 않기 위함입니다. 이방인과 이스라엘 백성을 구분하여 역할을 부여하고 이방 나라의 전문 인력들도 등용하였습니다. 지혜로운 인사정책으로 나라가 평온했고 성전과 궁전도 결점 없이 완공할 수 있었습니다. 세 번째로 솔로몬은 자신이 누리는 영광에 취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찾으며 예배를 중심에 두었습니다. 모세의 명을 따라 매일의 일과대로 번제를 드리고 정해진 절기를 지켰습니다. 다윗의 규례를 따라 제사장과 레위인들과 일과대로 봉사를 감당하게 하였습니다. 왕이자 권력자가 되었지만 먼저 하나님을 찾는 모습도 보여주었습니다. 지도자가 본을 보일 때 공동체가 바로 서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솔로몬은 하나님께 받은 부의 복은 백성들의 평안을 위해, 지혜의 복은 건축을 위한 인사정책을 위해, 그리고 그는 스스로 영광에 취하지 않았고 하나님을 찾으며 예배를 중심에 두었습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축복을 온전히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주신 축복을 어떻게 사용하고 있을까요? 누군가는 나는 솔로몬과 같은 축복을 받지 못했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손에는 성경 육십육 권이 있습니다. 지혜는 하나님을 아는 것에서 비롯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아는 지혜를 손을 뻗어 말씀을 펼치고 읽으면 얻을 수 있는 축복을 받았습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물질은 어떻습니까? 예수님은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 염려하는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백합화를 보라, 생각하여 보라. 실도 만들지 않고 짜지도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큼 훌륭하지 못하였느니라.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늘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하여 구하지 말며 근심하지도 말라. 이 모든 것은 세상 백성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아버지께서는 이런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아시느니라. 다만 너희는 그의 나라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런 것들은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예수님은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 입은 것보다 백합꽃 하나가 더 훌륭하다 하십니다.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는 우리가 구하지 않아도 걱정하지 않아도 하나님이 이미 알고 계시니 하나님의 나라를 먼저 구하기만 하면 우리의 필요는 구하지 않아도 채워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솔로몬이 받은 모든 축복보다 더 큰 축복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자녀된 양자의 축복입니다. 우리는 솔로몬처럼 천 마리의 희생 제물로 제사를 드려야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양자 삼기 위하여 하나님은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피 흘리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입으로 그 예수님을 주라 시인하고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마음으로 믿으면 구원에 이르게 됩니다. 이보다 더 큰 축복이 어디 있습니까? 죄로 끊어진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아버지라 부르며 교제할 수 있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축복을 받은 것입니다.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우리는 매일의 삶 속에서 솔로몬보다 더 큰 축복을 누리고 있습니다. 솔로몬이 지혜와 부와 영광의 복을 그의 백성과 나누고 하나님께 돌렸던 것처럼 우리가 받은 복이 이웃과 나누어지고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삶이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우리를 자녀 삼으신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를 인간인 제가 정확히 가늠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제게도 자녀가 있기 때문에 조금이나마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게는 두 살, 네 살 된 두 딸이 있습니다. 아이들이 좋아하는 곰돌이 젤리가 있는데 이 작은 팩에 열 개의 곰돌이 젤리가 들어있습니다. 아이들이 작은 팩을 이렇게 달랑달랑 들고 와서 까달라고 합니다. 근데 단 젤리를 열 개씩 먹으면 좋지 않으니 항상 제가 몇 개를 달라고 합니다. 그러면 두 딸의 반응이 너무나도 다릅니다. 둘째는 자신의 손에 들린 것은 모두 자기 것이라는 이 내 거 내 거를 외치는 지금 수준에 있기 때문에 아주 힘겹게 억지로 억지로 제게 곰돌이 젤리를 한 개를 주고 도망갑니다. 그러면 제가 쫓아가서 몇 개를 더 빼앗아 옵니다. 그러면 자기 거를 가져갔다고 드러누워서 통곡을 합니다. 그런데 첫째는 제가 그만 달라고 할 때까지 제 입에 계속 넣어주고 엄마 입에도 넣어주고 드러누워 울고 있는 동생 입에도 울지 말라고 젤리를 넣어줍니다. 정작 자신에게 남는 거는 몇 개가 없습니다. 그러면 제가 어떡할까요? 울고 있는 그 둘째 모르게 새 젤리팩을 열어서 첫째에게 더 채워줍니다. 첫째를 더 사랑해서 그렇게 할까요? 그건 아닙니다. 둘 다 제 자녀인데 다 사랑스럽지만 그럼에도 첫째에게 더 주는 이유는 그 예쁜 마음을 보았고 젤리를 더 줘도 혼자만 차지하는 것이 아니라 또 다른 사람에게 나누어 줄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젤리가 집에 한 박스나 있는데 제가 얼마든지 채워줄 수 없겠습니까? 하지만 둘째는 더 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젤리를 더 줘도 나누지 않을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곧 젤, 젤리를 과잉 섭취하는 것이고 아이에게 좋지 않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받은 축복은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 아버지께 받은 하늘의 축복이 나를 통해 누군가에게 흘러가고 나누어지고 다시 채워지고 있습니까? 그리고 받은 축복이 하나님을 향한 감사와 영광으로 돌려지고 있습니까? 위로부터 받은 축복이 나에게 머문다면 물이 흐르지 못해 고여 썩는 것과 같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솔로몬은 하나님께서 주신 부와 지혜와 영광의 축복을 바르게 사용함으로 백성들의 평안을 도모하고 이방인들에 대한 바른 정책을 세우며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하나님을 찾으며 예배를 중심에 놓습니다. 이러한 솔로몬의 모습은 축복을 누리고 나누는 것에 대한 너무나 좋은 본이 됩니다. 하지만 솔로몬에게 이와 정반대로 하나님께서 주신 부와 지혜와 영광을 잘못 사용한 노년의 모습도 있습니다. 그의 사치스럽고 호화스러운 생활로 인해 백성들에게는 무거운 세금의 고통을 주었고 이방 여인들을 사랑함으로 천명의 아내를 두었으며 결국 이방 여인들이 가져온 그 이방 신들로 인해 우상 숭배에 빠지는 죄까지 저지르게 됩니다. 너무나도 안타까운 일이 아닙니까? 이것이 바로 축복을 바르게 사용하지 못했을 때, 넘치는 축복을 나누지 못했을 때 나타나는 결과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이 자녀 삼아주심으로 넘치는 축복 가운데 살고 있습니다. 나에게 주신 축복에 감사하며 누리는 삶이 되기를, 그리고 그 축복을 어려움 가운데 있는 이웃과 나누는 삶이 되기를, 그리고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며 예배를 중심에 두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우리를 자녀 삼아주신 주님, 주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축복을 허락하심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솔로몬의 모든 영광보다 더 큰 축복과 사랑을 매일의 삶 가운데 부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누리는 모든 것이 아버지가 주신 것임을 고백합니다. 주님의 주신 복을 잘못 사용하지 않도록 지켜주시고 저희가 복을 누리며 복을 나누며 영광을 하나님께 돌려드리는 제자 침례교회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값없이 받은 것을 오직 하나님의 영광과 이웃사랑에 사용하는 복된 공동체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축복의 통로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나이다. 아멘.
너는 깜짝 너머로 뻗은 나무 가지에 푸른 열매처럼 하나님의 귀한 축복이 삶에 가득히 넘쳐날 거야.
너는 어떤 시련이 와도 능히 이겨낼 강한 발이 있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너와 언제나 함께 하시니
너는 하나님의 사랑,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 나는 널 위해 기도하며 내 길을 축복할 거야. 너는 하나님의 선물, 사랑스러운 하나님의 열매, 주의 품에 꽃피운 나무가 되어줘. 너는 담장 너머로 뻗은 나무 가지에 푸른 열매처럼 하나님의 귀한 축복이 삶에 가득히 넘쳐날 거야.
너는 어떤 시련이 와도 능히 이겨낼 강한 발이 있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너와 언제나 함께 하시니
너는 하나님의 사랑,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 나는 널 위해 기도하며 내 길을 축복할 거야. 너는 하나님의 선물, 사랑스러운 하나님의 열매, 주의 품에 꽃피는 나무가 되어줘.